오늘 말, 읽었던 말씀 이전에 있는 내용을 잠깐 이야기하자면, 하나님께서 아브람, 아브라함을 선택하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갔는데 그곳에 기근이 들어서 애굽으로 갔더니 애굽에 가서 자기 아내 빼앗길 뻔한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니 그것을 해결하고 많은 재물을 얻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지요. 많은 재물을 얻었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clears throat> 예전에 제가 얘기했듯이 동화책 마지막 줄처럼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라고 끝날 줄 알았는데 많은 재물 때문에 오히려 서로 갈등이 이뤄져 아브람과 조카 롯은 많은 재물로 인해 서로 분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분립돼서 서로 다른 곳에서 살게 되었고, 아브람의 조카 롯은 자신의 복의 근원을 재물, 풍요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요단 동편을 선택했고, 그리고 아브람은 복의 근원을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순간에 오늘 읽은 말씀이 시작되고 있었죠. 저도 참 읽을 때 버벅대는데 참 발음이 좀 힘든 여러 명의 왕들이 등장합니다. 참 읽기도 참 힘든 이 왕들. 하지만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참 어색한 왕들이지만 이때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굉장히 그때 당시에 명성을 떨치던 여러 용병왕이라고 할까요? 이때 당시에는 왕정체제가 확실히 부-, 구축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을 하면서 전쟁을 이끌어갔던 전쟁 영웅들이 그때 당시에 왕이라고 증당했, 왕이라고 자부했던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는 여러 왕들이 등장하는데 고대 사회에 등장하는 이런 왕들이 전쟁을 하며 싸움을 하며 승리하던 사람들이었죠. <clears throat> 그들은 크고 작은 부족들을 있었, 이루고 있었고, 그들은 크고 작은 전쟁을 이뤘고, 그 전쟁을 일으켰던 그들의 야망 때문에 오늘 말씀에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당연히 그 전쟁이 일어나면 피해받는 것은 전쟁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일반 사람들이죠. 지금 우리 국제사회에서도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연히 피해받는 것은 일반 사람들이죠. 참 그런 거 보면 전쟁과 다툼은 참 좋은 것을 남기진 않는데 왜 우리는 전쟁을 하는지 참 안타깝기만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때 이들을 다 속된 말로 때려 부수는, 모든 걸 다 이겨내는 새로운 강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무엇이 참된 힘이고 무엇이 참된 강자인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어쩌면 우리는 무엇이 새로운 힘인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그 해답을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아홉 명의 왕들이 등장합니다. 동쪽 지역을 다스리는 네 명의 왕들과 서쪽 지역을 다스리는 다섯 명의 왕들이 등장해 서로 전쟁을 일으킵니다. 아마 서쪽 지역이 지배를 받고 있다가 독립을 시작했고 그것을 진압하는 동쪽 지역들이 서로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름인지는 솔직히 한국에 살고 있는 우리는 관심이 없을지도 모릅니다만, 오늘 말씀에는 이들이 서로 독립하고 진압하고 하는 과정에서 전세가 이기고 지고 하다 보니 굉장히 전쟁이 빨리 끝나면 좀 피해가 덜할 텐데 오히려 지지부진하고 계속 오래되고 있었죠. 역시 전쟁이란 것이 오래 지속되다 보면 피해받는 것은 일반 사람들이죠. 그 일반 사람들 중에 창세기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소돔에 거주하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이 전쟁 중에 피해받고 사로잡혔다라고 성경이 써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성경 구절은 분명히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분립하고 그 다음에 쓰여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자신이 풍요로울 것을 선택해서 바라봤던 소돔 지역의 그 땅을 선택해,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분명히 롯은 아브라함과 분립할 때 소돔 땅이 풍요롭게 보였기 때문에 소돔 지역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많은 재물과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선택한 곳이었는데 그러, 그의 목적과는 다르게 오늘 말씀에서는 오히려 전쟁이 일어나고 사로잡히고 피해받고 손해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어쩌면 그런 풍요로운 지역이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니 더 공격하는 지점이 되어버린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전쟁이, 그 풍요, 풍요가 어쩌면 롯을, 롯의 재물을 빼앗기게 만들었고 롯의 오히려 전쟁 포로가 되는 신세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오히려 눈에 보이는 풍요가 오히려 비참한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세상 밖에 나아가면 <clears throat> 누구나 다 똑같이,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죠. 돈을 더 잘 벌고 많이 벌고 싶다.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싶다. 더 잘 살고 싶다. 이거는 교회를 다니던지 주님을 믿던지 안 믿던지 누구나 다 똑같이 생각하는 겁니다. 왜냐? 사람이니까요. 열심히 살고 싶은 것이 사람이고 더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것이 사람인지라 역시 풍요로운 것을 선택하는 것 또한 우리 여러분들이나 저나 어쩌면 이곳 교회와 상관없는 모든 사람들도 다 똑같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을 선택했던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참된 힘이고 무엇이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하는지를 한번 오늘 말씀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쩌면 롯은 자신의 재물로 힘을 갖고 싶었고 그거 힘으로 재물을 지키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재물이 있으니 어쩌면 용병을 고용해서라도 지키고 싶었지만 오히려 오늘 말씀에서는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와 동시에 참 성경은 어쩌면 우리 사회에서 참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지도 모릅니다. 비교. 자녀 교육에서 비교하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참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롯이 요단 동편 소돔을 선택했는데 이렇게 살았더라. 그런데 다른 사람을 갑자기 비추고 있죠. 아브람. 풍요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선택했던 아브라함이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성경이 또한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땅 한 편도 없는 떠돌아다니는 부족장입니다. 오히려 <clears throat> 십삼 절에 보면 마므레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데 오히려 뭐라고 할까요? 월세? 전세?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세입자 생활입니다. 그런데 그가 조카 롯이 잡혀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앞뒤 가리지 않고 성경에 정확히 삼백십팔 명과 함께 구출작전에 돌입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삼백십팔 명 플러스 아브람까지 포함하면 삼백십구 명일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인원이 전쟁터에 딱 들어가면 솔직히 화살바시가 될 겁니다.
전 아홉 명의 왕들이 서로 치고받고 싸웁니다. 거기에 몇백 명이 있는지도 몇천 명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거기에 삼백십팔 명 플러스 일이 돌격을 한다. 이거는 위험합니다. 근데 성경 구절에서는 딱 한 줄로 표현합니다. 다 쳐부셨다. 이게 가능할지 모르지 솔직히 어떤 전략을 사용했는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을 다시 만나게 된다면 당신의 전략서를 한번 쓰게 만들고 싶기도 하고 합니다만, 이렇게 성경 구절이 이렇게 쓰면서 우리에게까지 말하고 싶은 것은 이런 아홉 명의 왕들의 전쟁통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참된 힘이 무엇이고 참된 강자가 아브라함이었다. 그럼 우린 똑같은 마지막 질문하죠. 왜 아브라함이 참된 강자가 될 수밖에 없었나? 땅 한 평도 없는, 속된 말로 이십일 세기로 말하면 전세살이 월세살이 살아가는 이 사람이 왜 강자가 될 수밖에 없었나? 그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즉, 참된 강자, 참된 힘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재물이 많아졌지만 재물을 분립했는데 그 재물을 유지할 수 있는 풍요로운 땅이 아닌 척박한 땅으로 갔으니 당연히 누구든지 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 재물을 유지할 수 있는 방도가 없어서 그는 곧 망할 것이다. 근데 오히려 성경은 그가 최강자로 군림했다고. 왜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재물을 늘리고 자신이 행복하기 위해 뭐 지금은 좀 아니지만 부동산에 투기를 하고 뭐 비트코인을 하고 뭐 아무튼 뭘 하고 뭐 뭘 마구 마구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그게 다 무너지니 누구의 말 따라 뭘 하고 누구의 말 따라 뭘 하고 했지만 그게 요즘엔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무너진 거에 대해서 누구 하나 또한 책임져 주지도 않고 있고요. 하지만 누군가는 그런 거에 상관없이 착실하게 차근차근 삶을 살아오고 했던 사람들은 그런 거에 상관없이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최후의 승자이고 누가 강한 사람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 누구와 누구에게 더 큰 은혜를 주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뭐 이, 이때 쓴 말씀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뭐 비트코인이 나타날 것이다, 뭐 그래서 쓴 말씀은 아니겠지만 오늘의 이 현실을 보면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풍요를 선택했던 롯은 오히려 더 부자가 돼야 하는데 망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죠. 아브라함은 이 순간에 어쩌면 처음부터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왜냐? 기근이 오니 애굽으로 도망쳤고 아내를 루이다로 속였던 사람이었는데 점점 하나님과 함께하여 그가 더 성장했고 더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아브라함의 모습이 점점 더 성장하고 앞으로도 성장하는 모습이 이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지금의 이 순간에 믿음으로 살아가고 성장하고 하다 보면 더 강해질 수 있고 더 그리스도인으로 할 수 있고 어쩌면 아브라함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딱 한, 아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딱 하나. 기도하고 성경 보고 예배드리는 삶을 반복적으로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것을 놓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 그렇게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오늘 말씀에 있는 아브라함의 강인함, 참된 힘이 바로 우리의 것이 될 거라는 걸 오늘 말씀에서 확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참된 강자는 누구인가? 어쩌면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롯이 더 승자가 되고 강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세상적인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했던 아브라함이 세상의 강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주님, 세상은 좀 더, 아니, 좀 더가 아니라 매우 어지러운 것 같습니다.
주여,
많은 사람들은 힘들어하고 한숨 쉬고 고통스럽고 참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참 혼란스럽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최소한 믿는 사람으로서 해야 할 기도하고 성경 보고 예배드리고 주님의 마음을 최소한으로 가지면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만큼은 놓치지 않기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이 말씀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주님 앞에 작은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주님 앞에 온전히 쓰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세상은 또한 작다고 뭐라고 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이것이 주님 앞에 바르게 쓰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도와주세요.
아멘.
언제나 함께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